와, 성수 갈 때 여기 무조건 가세요. 성수 쇼룸 베스트 9 이 영상으로 종결하세요. 성수동 왔으면 여기 무조건이에요. 빈티지 감성의 켈리걸 느낌 한 스푼 섞은 무드인데 심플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이라 활용도가 좋아요. 의류, 가방, 주얼리 3만 개 이상 아이템들이 있는데 자체 도매 유통망이 있어서 퀄리티가 진짜 좋은데 가격이 대박이에요. 러블리 끝판왕 브랜드예요. 클래식하면서 적당히 빈티지스러워서 입기만 해도 소녀소녀한 느낌이 가득해요. 이미 가방 맛집으로 너무 유명하잖아요. 근데 여기 옷도 잘해. 컬러감 있는 아우터부터 심플한 아이템까지 옷, 가방 여기서 한 번에 해결하세요. 알 사람들은 다 아는 핏 맛집이에요. 미니멀하고 간결한 디자인인데 핏이 너무 예뻐서 오래 입을 기본템은 여기서 사는 거 추천해요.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힘들다? 하면 여기에요. 러블리, 발레코어, Y2K까지 요즘 핫한 브랜드들은 다 있어서 한 번에 쇼핑 끝! 러블리 보스 브랜드예요. 전체적으로 따뜻한 컬러감이라 봄 날씨에 입기 딱 좋아요. 강민경님 브랜드니까 일단 믿을만 하잖아요. 상큼한 룩부터 캐주얼한 룩까지 한 번에 다 있는데 특유의 감성이 대박이에요. 심플하면서 캐주얼한 무드 가득한 브랜드예요. 특히 여름 반팔티 그래픽이 너무 예쁘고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여기가 다 어디냐고요?